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형 에서처럼 하나님의 축복이 평생 보장되어 있는 것으로 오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고 그리워할 줄 모릅니다. 이미 받은 복을 소홀히 하고 내팽개쳐 버리려 할 때도 있습니다. 조금 헌신하고 조금 열심을 내면서 마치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덕을 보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만하여 남을 멸시하고 뽐내는 어리석음이 있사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린 성경을 읽으면서 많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큰 우리가 하나님이 갖고 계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에 대한 이 기초적인 일들을 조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이 나타나는 그 틀은 선택입니다. 여러분, 선택이라는 것이 뭡니까? 어떤 것의 수많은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것은 어떻게 될까요? 배제가 됩니다. 여러분, 내가 결혼할 때 수많은 여자가 있었지만 이 한 여자를 택하면 다른 모든 여자들은 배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기인이 아니기 때문에 인기인은 가능하면 많은 것이 좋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갖고 있는 사랑은 한 사람을 택하는 것인데 이건 배제가 되는 것입니다. 마치 구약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은 동시에 다른 것에 대한 배제입니다. 아니다를 자꾸만 제외하는 것입니다. 딱 여러 사람들이, 아, 이거 아니지. 아, 너는 열정이 없어. 아, 너는 네 자신만 알아. 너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 이게 이렇게 배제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만을 택하는데 놀라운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 배제를 하게 되면 소위 하나님은 엘리트주의냐, 하나님은 잘난 사람 계속 잘나게 하고 못난 사람은 기회를 다 잃어버리게 하는 하나님이냐, 그런 우리의 마음속에 의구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을 보면 선택과 배제라고 하는 틀에서 하나님이 역사를 움직이면서도 배제하실 때에 누구를 배제하느냐면 오히려 있는 자들을 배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없는 자, 연약한 자, 겸손한 자, 자기를 낮추고 인생의 회한을 가진 자, 인생을 슬프게 산 자, 인생에서 낙심한 자, 인생이 아 이건 내 것이 아니구나 탄식하는 자를 오히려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할 때 너희들이 강한 백성이 아니다. 너희들이 종되었던 백성이다. 너희들이 나그네처럼 흘러다녔던 백성인데 내가 너희를 택했다. 이렇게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 택합니다. 종되었던 이 히브리 백성들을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역사는 이 선택이 다른 것을 배제하면서도 하나님이 일관되게 지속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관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 연약한 자, 모자란 자들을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아, 참 신비하다. 여러분, 선택하면 선택하면 계속해서 올라가면 이 소위 엘리트주의가 그런 것 아니에요. 너 시험 성적 안 돼, 떨어져. 너도 안 돼, 떨어져. 그러면 제일 성적이 좋은 사람. 너 힘 있어? 그럼 제일 힘 있는 사람. 이것이 갖고 있는 아, 이 인간적인 선택의 자리라고 하면 하나님의 선택은 바꾸고요. 오히려 연약한 자, 자기가 다 갖고 있다고 내가 다 누릴 수 있다고 한 자들을 오히려 아니야, 너는 여기서 배제돼야 돼. 이 거꾸로 가는 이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이것이 구약의 역사라고 한다면 신약의 역사로 들어가면 이 선택은 이 방향을 바꿉니다. 구약의 역사가 배제된 역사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선택은 포용의 역사로 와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거룩하다는 것을 거룩하지 않은 것을 이렇게 만지면 거룩하지 않게 되거든요. 근데 신약의 역사는 반대로 가요. 하나님의 거룩함이 타치를 하면 거룩하지 않은 것이 거룩하게 돼요. 하나님의 선택은 그래서 신약으로 오면 누구에게나 열려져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그러나 앞부분에 있어요. 네가 수고했느냐? 네가 무거운 짐 졌느냐? 네가 많은 고통을 당했느냐? 그러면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의 은혜는 선택하면서 포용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아우르는데 여기에도 한 가지 지속되는 것은 연약한 자를 끊임없이 보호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보루가 있는데 그건 일종의 조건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행한다는 것을 너희들이 알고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들 누구도 네가 갖고 있는 네 직위, 내가 갖고 있는 삶의 패턴 어떤 것도 상관없이 네가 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사실을 믿기만 하면 내가 너희도 다 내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포괄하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